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내일 발사를 앞둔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오늘 아침 발사대로 옮겨졌습니다. 그동안 조립동에 있던 누리호는 무인 특수 이동 차량 트랜스포터에 실려 이동한 뒤 곧바로 기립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오후에는 누리호의 전원을 연결하고 연료와 산화제 등 추진체를 충전하기 위한 엄빌리칼이 연결될 예정입니다. 또 충전 과정에서 막히거나 셀 가능성이 있는지를 살피는 기밀 점검도 계획대로 진행됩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가 천오백칠십일 명으로 하루 전보다 오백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검사 건수가 적은 휴일 영향이 끝나는 주 중반이 되면서 증가했는데 앞으로의 확산 추이가 주목됩니다. 지난 여름부터 위드 코로나 체제로 일상 복귀를 발표한 영국에서 최근 하루 오만 명에 가까운 확진자가 나오고 특히 청소년 감염률이 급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높은 접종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접종 효과가 떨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가 한중일을 포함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육 점 오 퍼센트로 지난 사월 당시 전망치보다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향 조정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과 글로벌 공급망 차질의 영향인데 우리나라는 사 점 삼 퍼센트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이 초, 일 초, 발사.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일 사이언스 투데이입니다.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발사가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오늘 아침 누리호가 드디어 발사대로 옮겨졌습니다. 막바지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시각 나로 우주센터 상황 어떤지 현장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성규 기자.
네, 나로 우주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아침 누리호가 발사대로 옮겨져서 기립 작업이 진행됐는데요. 기립이 완성됐습니까?
누리호를 수직으로 세우는 기립 작업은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누리호는 오늘 오전 일곱 시 이십 분부터 무진동 차량 트랜스포터에 실려 발사대로 이동했습니다. 누리호는 수평으로 누운 상태로 이동됐는데요. 사십칠 미터에 달하는 거대 기체가 수평으로 이동하면 수직일 때보다 미세한 진동에도 영향을 받아 성인 걸음걸이 정도의 속도로 천천히 이동했습니다. 누리호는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경 발사대로 이송을 마쳤습니다. 이후 수직으로 세우는 기립 과정에 들어갔습니다. 누리호는 오늘 오후에는 연료와 산화제인 추진제를 충전하기 위한 도구인 엄베리칼을 연결하는 등 발사 준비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후 전기와 압력, 온도 등 내부적 점검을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또 내일은 산화제를 주입했을 때 연료가 샜는지 안 샜는지를 미리 알아보는 기밀 시험도 진행합니다.
네, 누리호는 이후에도 전기와 압력 또 온도 등 내부 점검을 계속 진행하는데요. 발사 당일인 내일은 어떤 준비 과정을 거칩니까?
발사 당일인 내일에는 이 연료와 산화제를 충전하게 되는데요. 이 누리호가 액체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액체 연료인 케로신과 액체 산소를 산화제로 이용합니다. 이 연료와 산화제를 합쳐서 추진제라고 부릅니다. 추진제 주입은 통상 발사 네 시간 전부터 시작합니다. 현재까지 내일 십육 시를 발사 기준으로 준비하고 있는데 이 시간을 기준으로 할 경우 오후 열두 시부터 추진제를 주입합니다. 이후 발사 한 시간 이십 분 전인 십사 시 사십 분까지 연료 충전을 완료합니다. 발사 오십 분 전인 십오 시 십 분까지 산화제 충전을 완료하고 보충 충전을 계속합니다. 산화제를 주입하면 누리호에서 계속 하얀 기체가 뿜어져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산화제가 기화가, 되, 기화가 되기 때문에 보충 충전을 계속합니다. 만약 발사가 연기되거나 취소될 경우에는 충전했던 추진제를 모두 배출합니다. 모든 준비 과정을 마친 누리호는 발사 일 분 전에 최종 발사 여부를 결정합니다. 고흥 나로우주센터에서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
네, 누리호에 앞서 우리나라는 지난 이천십삼 년 나로호를 우주에 쏘아 올렸는데요. 누리호, 과거의 나로호와는 무엇이 어떻게 다른지 최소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일월 발사된 우리나라 최초의 발사체 나로호는 이 단으로 구성됐습니다. 핵심인 일 단 백칠십 톤급 엔진을 러시아가 제공해 사실상 절반의 성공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오는 이십일 일 발사 예정인 누리호는 설계부터 제작까지 순수 우리 독자 기술로 개발됐습니다.
어, 나로호는 당시에 러시아와의 기술 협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발사체였고요. 이번 누리호는 순수 우리 기술로 어, 독자적인 어, 개발을 이루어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이 단으로 구성된 나로호와 달리 삼 단 구조인 누리호는 크기도 나로호보다 십삼 점 칠 미터 커진 사십칠 점 이 미터에 달합니다.
로켓에 실을 수 있는 인공위성의 중량도 나로호는 백 킬로그램에 불과했지만 누리호는 열다섯 배인 일 점 오 톤까지 가능합니다. 또 누리호는 나로호보다 두 배 더 높은 고도인 육백에서 팔백 킬로미터까지 위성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리호가 나로호보다 더 무거운 위성을 더 높이 쏠 수 있는 것은 엔진 성능이 크게 향상됐기 때문입니다. 누리호의 핵심인 일 단 로켓은 칠십오 톤급 엔진 네 개를 묶어 삼백 톤의 추력을 낼 수 있는데 엔진을 묶는 일명 clustering 기술은 해외 선진국 발사체가 이용하는 고난도 기술입니다.
칠십오 톤 엔진을 하나 만들어서 네 개를 붙이면 삼백 톤 엔진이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는, 어, 그 삼백 톤 엔진을 크게 만들지 않아도 될, 될 뿐만 아니라 이걸 붙였다 뗐다 함으로써 추력 조절이 예, 가능한, 가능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떤 경제적 이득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누리호 발사에 성공할 경우 한국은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자체 발사체를 보유한 우주 강국으로 도약합니다. 또 누리호 개발에 삼백여 개 기업이 참여하면서 국내 우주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고 관련 기술 역량을 키웠다는 의의도 큽니다. YTN 사이언스 최소라입니다.
네, 우리나라는 삼십여 년 전 초소형 위성 우리별을 시작으로 뒤늦게 우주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우주 선진국의 절반에 불과한 기간에 위성과 발사체 분야에서 세계 십 대 강국의 위치에 올라섰습니다. 우리나라의 우주 개발 역사를 기정훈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인공위성을 처음 쏜 것은 천구백구십이 년입니다. 영국의 도움을 받아 만든 우리별 일 호를 프랑스령 기아나에서 발사하며 한국은 세계 스물두 번째 인공위성 보유국이 됐습니다. 실용위성 시대를 연 것은 아리랑으로 불리는 다목적 실용위성. 천구백구십구 년 미국에서 발사된 아리랑 일 호가 육 점 육 미터급 흑백 사진을 찍는 수준이었지만 이천육 년 발사된 이 호는 일 미터급, 이천십이 년에 삼 호는 영 점 칠 미터급으로 발전하며 위성사진 수출국으로 도약합니다. 여기에 이천팔 년 첫 우주인 이소연 씨가 임무를 완벽 수행하며 우주인 배출국 명단에도 세계 서른여섯 번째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Command is given for main engine start. Fly in space, So Yeon Yi, the twenty-nine.
하지만 발사체 기술 발전은 상대적으로 더뎠습니다. 우리 위성이 우주로 가려면 미국과 러시아 등 외국 로켓을 타야만 했습니다. 이천이 년에 시작된 발사체 개발 사업은 기술 이전 금지라는 악조건을 뚫고 일 단 로켓을 러시아가, 이 단을 우리가 맡은 나로호를 만들어냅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세 번째 도전에 성공하며 우주 자립에 다가섭니다.
나로호가 백 킬로그램급 위성을 궤도에 진입시켰다면 누리호는 일 점 오 톤짜리 위성을 실어 나를 수 있습니다.
우주 탐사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엄청 아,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데 결국 우리도 우주 탐사에 참여할 수 있는 하나의 무기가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일 톤이 넘는 실용급 위성을 쏘아 올릴 수 있는 나라는 러시아와 미국, 유럽과 중국, 일본, 인도, 영국과 독일, 프랑스 등 유럽 국가들은 모두 유럽 우주국 이에스에이의 아리안 로켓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번 발사에 성공하면 우리는 독자 우주 수송 능력을 확보한 칠 개국 명단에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이후 육십여 년이 지나는 동안 우주발사체 보유국 명단은 그리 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그 높은 문턱을 넘어설 수 있게 할 누리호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 YTN 기정훈입니다.
네, 청와대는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발사와 관련해서 고난이도 기술을 독자 개발해 우리 발사체로 우리 땅에서 발사할 수 있다는 것은 국민과 함께 자긍심을 가질 만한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임세은 청와대 부대변인은 누리호 발사에 대기업뿐 아니라 소재 부품 장비 분야의 중소기업들이 함께 개발에 참여해서 국내 우주산업을 육성하는 기회가 됐다는 점은 의미가 크다고 밝혔습니다. 또 앞으로 후속 발사체 성능의 고도화를 통해서 이천삼십 년에는 달 착륙선 자력 발사와 같은 도전적인 우주 탐사를 추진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문재인 정부의 우주 개발에 대한 관심과 지원을 언급하면서 앞으로 발사체 기술을 민간에 이전해 민간 기업이 주도하는 우주산업의 생태계를 지원할 것이라고도 강조했습니다. 내일 오후로 예정된 누리호 발사에 날씨로 인한 지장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은 누리호 발사가 예정된 내일 오후 네 시를 전후해서 나로 우주센터에는 구름만 조금 낄 뿐 비교적 맑은 날씨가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우주센터 주변과 누리호 발사 궤적상에 낙뢰가 발생할 가능성은 희박하고 바람도 북풍이나 북서풍이 초속 삼에서 구 미터로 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어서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가 천오백칠십일 명으로 하루 전보다 오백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검사 건수 적은 휴일 영향이 끝나는 주 중반이 되면서 증가한 만큼 확산 추이를 주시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지역 발생은 천오백오십육 명으로 수도권에서만 천백구십이 명이 확진돼 국내 환자의 칠십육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비수도권 비중은 이십삼 점 사 퍼센트로 경북과 충북, 충남 등을 중심으로 환자가 속출했습니다. 숨진 사람은 아홉 명 늘어 국내 사망 누적은 이천육백구십팔 명에 달합니다. 위중증 환자도 세 명 늘어 현재 삼백사십칠 명입니다. 백신 이 차 접종은 어제 하루 삼만 육천여 명이 받아 누적 접종률은 칠십팔 점 구 퍼센트입니다. 또 사십사만 삼천여 명의 접종을 완료해 누적 접종 완료율은 육십육 점 칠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지 않은 확진자가 접종 완료자에 비해서 중증 환자 발생과 사망률이 서너 배 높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신규 사망자도 대부분 미접종 고령자였는데요. 정부는 백신의 중증 예방 효과가 분명히 확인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영환 기자입니다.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될 경우 중증 환자가 되거나 숨질 가능성이 접종자보다 최대 네 배 높았습니다. 정부가 지난 사월부터 구월까지 확진자 십육만 팔천 명을 분석한 결과 백신 미접종자가 접종 완료자보다 인공호흡기 치료가 필요한 중증 환자로 악화하거나 사망할 가능성이 세네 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체적으로 중증화율은 미접종자가 이 점 오칠 퍼센트에 달했지만 접종 완료자는 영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치명률은 미접종자가 영 점 사일 퍼센트, 완료자는 영 점 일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백신을 맞았을 때 중증 또는 사망으로 악화할 가능성이 줄어드는 피해 최소화 효과가 분명히 확인된 겁니다.
접종의 효과가 현저하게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중증화의 사망률을 줄이기 위한 최선의 수단은 예방접종입니다.
신규 사망자는 스물한 명으로 사 차 대유행 이후 가장 많이 나왔는데 대부분이 미접종 고령자였습니다. 팔십 대 이상이 열한 명, 칠십 대가 여섯 명, 육십 대와 오십 대가 각각 두 명으로 이들 가운데 미접종자가 열두 명에 달했습니다. 나머지 아홉 명 중 두 명은 일 차 접종자, 일곱 명은 백신 접종 완료 뒤 확진된 돌파 감염 사례였습니다.
접종자가 많아지시게 되면 상대적으로 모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확진자 중에서 돌파 감염자가 차지하는 비율 자체는 앞으로 더 증가할 가능성이, 위중증으로 진행되는 것은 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는데.
백신을 맞아도 코로나십구에 감염될 수는 있지만 위중증으로 악화하는 것을 차단하는 효과는 크다는 겁니다. 정부는 다음 달 예정된 단계적 일상회복이 확진자 규모보다 중증 사망자 관리에 초점을 두고 있는 만큼 백신 접종이 중요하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YTN 이영훈입니다.
정부가 단계적 일상회복, 이른바 위드 코로나에 맞춰서 소비 쿠폰을 발행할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영화와 프로스포츠 관람 할인에 헬스장 같은 실내 체육시설 이용료 지원이 이루어지는데요. 이르면 다음 달 초 지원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권남기 기자입니다.
문화, 예술, 공연, 체육, 농수산물 등 육 대 소비 쿠폰 바우처를 일 차 백신 접종률 오십 퍼센트 달성 시점인 팔월부터 단계적으로.
애초 소비 쿠폰 발행 시점은 지난 팔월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즈음 사 차 유행이 본격화하면서 기약 없이 미뤄졌습니다. 확산을 부추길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었는데 정부는 최근 단계적 일상회복 논의에 맞춰 대면 쿠폰 발행을 다시 검토하고 있습니다. 새로 발행될 소비 쿠폰은 헬스장이나 태권도장 같은 실내 체육시설 이용료를 깎아주는 체육 쿠폰과 영화와 프로스포츠 관람 할인 쿠폰 등 모두 다섯 종류입니다. 영화표는 한 장당 육천 원 할인해주고 실내 체육시설은 한 달에 삼만 원까지 지원한다는 식으로 계획이 나와 있었지만 실제 혜택은 조금 바뀔 수 있습니다. 관련 업계는 소비 쿠폰이 이제 영화관이나 전시장, 경기장에 직접 찾아와도 좋다는 걸 알리는 계기가 될 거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화업계는 이번 소비 쿠폰 사용을 통해서 하나의 중요한 활기를 되찾는 모멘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고 프로농구를 포함한 모든 프로스포츠를 관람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시그널로.
단계적 일상회복이 십일월 초에 시작될 것으로 전망되면서 소비 쿠폰 역시 조만간 구체적인 시행 계획이 나올 거로 보입니다. 와이티엔 권남기입니다.
네, 미국에서 코로나십구 백신의 추가 접종은 속도를 내고 있지만 신규 접종은 답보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현지 시각 십팔 일까지 미국에서 추가 접종한 사람은 모두 천육십팔만여 명이며 이 가운데 육십오 세 이상은 오십 퍼센트가 넘는 육백칠십이만여 명으로 집계했다고 씨엔엔이 십구 일 보도했습니다. 이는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십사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으로 이 연령대 사람 일곱 명 가운데 한 명이 추가 접종한 셈입니다. 미국의 보건당국은 혹시 있을지 모를 코로나십구의 겨울철 확산을 앞두고 고령자 고위험군에 추가 접종하라고 독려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백신을 맞았는데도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는 돌파 감염이 잇따름에 따라 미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가 백신 추가 접종 부스터샷 대상을 육십오 세 이상에서 사십 세 이상으로 확대할 가능성이 크다고 씨엔엔이 보도했습니다. 콜린 파월 전 국무장관이 돌파 감염으로 사망하는 등 지금까지 백신을 맞은 미국인 일억 팔천칠백만 명 중 칠천여 명이 돌파 감염으로 숨졌습니다. 에프디에이는 또 화이자와 모더나, 얀센 백신의 부스터샷 교차 접종도 승인할 가능성이 있다고 에이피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네, 비교적 높은 백신 접종률에도 불구하고 최근 영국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크게 늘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 백신 효과가 감소했기 때문이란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야 백신 접종이 시작된 청소년 사이에서 확진자가 크게 늘면서 영국 내 방역 대책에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이동환 기자입니다.
지난 월요일 영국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는 사만 구천여 명입니다. 지난 여름 일상으로의 복귀를 선언하며 모든 방역 규제를 해제한 이후 최대치입니다. 백신 접종 대상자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접종을 완료했음에도 최근 확진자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백신 효과 감소를 주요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비교적 일찍 백신 접종을 시작해 시간이 갈수록 백신 효과가 줄어드는 사람이 늘고 있지만 부스터샷 도입은 다른 나라에 비해 늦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최근 청소년들의 코로나십구 감염이 급증하고 있어 우려를 더하고 있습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우리 고등학교에 해당하는 secondary school 학생의 팔 퍼센트가 코로나십구에 전염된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지난달에야 십이 세에서 십오 세까지의 백신 접종을 시작했지만 지금까지 접종률은 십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The problem at the moment for that is that you have a slow rollout of this process in the time when you also have a high case rate in that age range.
상황이 악화하자 과학자들은 영국 정부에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 같은 방역 규제를 재도입하고 청소년 백신과 부스터샷 접종에 속도를 낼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That means not only, again, for schools, but also for overwhelming the N H S. So I think if, if you add that into the mix, then the worry is that autumn winter is gonna is gonna get very, very messy.
이에 대해 영국 정부는 청소년 백신과 부스터샷 접종에 속도를 내겠지만 방역 규제를 재도입할 계획은 없다는 입장입니다. 와이티엔 이동원입니다.
러시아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이 크게 늘고 있는 가운데 수도 모스크바시가 방역 조처를 대대적으로 강화했습니다. 모스크바시는 백신을 맞지 않거나 육 개월 이내에 코로나십구를 앓은 적이 없는 육십 세 이상 시민과 기저질환자는 이달 이십오일부터 내년 이월 이십오일까지 사 개월 동안 주거지 등에서 자가격리를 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이들은 병원에 가거나 가까운 상점에서의 물건 구매, 또 산책이나 운동 등을 위해서만 외출할 수 있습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가 한국과 중국을 포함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육 점 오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과 글로벌 공급망 쇼크 등에 따른 건데요. 우리나라는 사 점 삼 퍼센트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이종수 기자입니다.
아이엠에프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지난 사월 칠 점 육 퍼센트에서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춰 육 점 오 퍼센트로 조정했습니다. 백신 접종률이 낮은 가운데 코로나십구가 재확산한 것이 영향을 미쳤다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Good morning in D C and good evening in Asia. The resurgence of the pandemic amid initially low vaccination rate has slowed the recovery in the Pacific Asian region. As a result, the region's economic growth is downgraded.
한국의 올해 성장률은 지난 칠월과 같은 사 점 삼 퍼센트로 유지했습니다. 반도체를 비롯해 여러 고부가가치 산업에서 수출이 빠른 속도로 늘어나 선방했다는 평가입니다. 이제는 출구 전략을 시작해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중국도 기존 전망치 팔 퍼센트를 유지했지만 중국 당국의 부동산 규제 강화가 투자를 억누르고 있다며 이에 따른 위험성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엠에프는 미국을 중심으로 제기되는 인플레이션 우려와 관련해 아시아 지역도 위험성이 올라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Rising inflation is also posing uncertainties as higher commodity prices, supply chain bottlenecks, and rising shipping costs continue to pull inflation pressures.
미국에서 물가가 빠르게 상승하면 미국의 조기금리 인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며 이는 아시아 지역 금리 인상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아이엠에프는 내년 아시아 태평양 지역 경제 성장률은 이전 전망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오른 사 점 구 퍼센트로 예측했습니다. 와이티엔 이종수입니다.
네, 이례적 시월 추위 속에 설악산에는 어제 함박눈이 내렸습니다. 전문가들은 다음 달에도 주기적으로 한기가 남하하면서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올겨울에도 예년보다 추운 날씨가 찾아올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정혜윤 기자입니다.
설악산 중청봉 일대가 하루 만에 하얀 겨울왕국으로 변했습니다. 낮부터 시작된 눈이 점차 강해지며 계절의 시계가 가을에서 겨울로 바뀐 겁니다. 차가운 동풍이 유입되며 동해안에 비가 내렸는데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진 설악산 등 산간에는 올가을 첫눈이 내린 겁니다.
올해 설악산 첫눈은 그 시월 십구일 오전 열 시경에 처음으로 관측되었고요. 그 당시 기상은 기온 영 점 사 도씨, 그리고 바람은 초속 영 점 육 미터 정도로 부는 상황이었습니다. 올 첫눈은 지난해보다 약 십오 일 정도 이르게 내린 상태고요.
올 가을 이례적 시월 한파 속에 첫 얼음에 이어 첫눈까지 빨리 기록되자 가을이 실종되고 이대로 겨울이 되는 건 아닌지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기상청은 우선 이번 추위가 주말까지 이어지다 일요일부터 예년 기온을 회복하며 점차 풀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다음 달에도 예년 기온을 밑도는 가운데 주기적으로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며 초겨울 같은 추위가 자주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십이월부터 내년 이월까지 예년보다 추운 겨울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니냐가 현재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네. 대개 라니냐가 있는 해 겨울이 우리나라가 좀 추운 경향을 많이 보이고요. 네. 또 북극 그 빙하가 많이 녹고 있거든요. 이런 것도 겨울에 추워질 가능성이 높은 그런 쪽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기온이 큰 폭으로 널뛰기를 할 가능성이 커서 건강관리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YTN 정혜윤입니다.
네, 순수 우리 기술로 만든 우주 발사체 누리호가 내일이면 하늘 높이 쏘아 올려집니다. 이번 발사가 성공하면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자체 발사체를 보유한 우주 강국으로 도약하게 되는데요. 오늘 오후 사이언스 투데이에서는 누리호 발사를 위한 준비 과정과 발사 성공 가능성에 대해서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